451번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부등식이 2차 부등식이 아닌 그냥 부등식이에요. 얘가 항상 0보다 크다고 하는데 실수 a 값의 범위를 구하라. 일단 a가 1이라고 해봅시다. A가 1이라고 해주면 a가 1 해주면 0 곱하기 x제곱 빼기 0 곱하기 x 플러스 1이 0보다 크다. 그럼 x에다 어떤 거를 집어넣어도 여긴 0이죠. 그러니까 1은 0보다 크다. 그러니까 성립하네요. 그러니까 항상 성립하네요. 항상 성립을 합니다. 항상 성립을 하고요. 그 다음에 A가 1이 아니라고 해봅시다. A가 1이 아니면 어떤 그림이 그려져야 됩니까? X축이 이렇게 있다면, X축이 있다면 이렇게 아래로 볼록인 그림이 그려져야지 X보다 위에 있는 거죠. 항상 0보다 큰 거니까 이런 그림이 돼야 되겠죠. 그럼 얘는 최고차항 계수가 두 가지 조건을 만족해야 되겠죠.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가 돼야 되고 X축과 안 만나죠. 그러니까 판별식이 0보다 작아야 됩니다. 최고차항 a-1이 0보다 크다. 즉 a는 1보다 커야 됩니다. 그리고 판별식 2로 나눠서 제곱, 요거 b-제곱 a제곱 마이너스 2a 플러스 1이 마이너스 ac, 요거하고 요거 곱해서 마이너스니까 여기다 마이너스만 곱해주면 되겠죠. 마이너스 a 플러스, 이게 판별식이에요. 이게 0보다 작아야 됩니다. 그럼 a제곱 마이너스 3a 플러스 2가 0보다 작다. 인수분해 a-2, a-1, 0보다 작다. 그럼 이렇게 그려지니까 1하고 2까지니까 음수가 된 데가 여기죠. 그러니까 a가 1부터 2까지가 되고요. 그 다음에 1보다 커야 된답니다. 이거 둘 다 만족하는 데가, 즉 이거죠. A는 둘 다 만족하는 데가 1부터 2까지다. 그리고 여기서 a가 1이어도 항상 성립한다고 했죠. 1까지 첨가시켜서 정답은 얘가 되겠습니다.